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우당 이회영 기념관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. 제가 강의를 들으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, 한 번의 젊음 어떻게 살 것인가를 제가 끊임없이 물어보자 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런 메시지를 주신 분이 우당 이회영 선생님이십니다. 음, 저에게 선생님의 롤 모델은 누구십니까? 라고 묻는다면 저는 네, 우당 이회영 선생님. 근데 이게 제가 롤 모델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워낙 저와는 뭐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에, 저는 그저 그냥 따라쟁이 <laughs> 감히 갈 수는 없지만 따라쟁이라도 좀 한번 해보려고 노력할 뿐입니다. 여러분들 그 우당 이회영 선생님 같은 경우는 왜 우리가 강의할 때 천구백십 년대 국내에서는 비밀결사 운동을 했고 국외에서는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 기억나시죠? 그 비밀결사, 그러니까 해외 독립운동 기지에서 대표적인 곳이 바로 이 서간도 지역의 신흥무관학교를 아실 거예요. 그 신흥무관학교를 세우는데 정말 많은 공을 세우신 분이죠. 육형제입니다. 이씨 육형제인데요. 이 이씨 육형제 중에서 둘째 이석영이라는 분이 계세요. 이회영 선생 같은 경우에는 넷째입니다. 넷째. 이 이석영이라는 분이 이 아버지가 양아버지세요. 그 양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재산을 모두 물려받았어요. 근데 그 재산이 어느 정도냐면 경기도 양주부터 한양까지 이 집안의 땅을 밟지 않고는 올 수 없다 라고 할 정도로 그 당시 재벌이라고 보시면 돼요. 부동산 재벌. 이 어마어마한 재산을 나라가 망하는 시점이 되자 모두 다 팔아 버리십니다. 왜? 그 돈으로 나라를 되찾겠다라고 이 이씨 육형제가 합의를 본 겁니다. 근데 어쩌면 이 이씨 육형제 이, 이분들이 내놓았던 그 재산의 그 규모가 어떻게 되냐면요. 땅값을 처분해서 바, 이 확보한 돈이 사십만 원이에요. 사십만 원. 그 당시에 사십만 원. 지금 부동산이 엄청 올랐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또 환산해 보면 한 삼조 가량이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 삼 조를 갖고 있는 집안입니다. 근데 그 돈을 다 이 서간도에 가서 경학사, 신흥강습소, 그리고 이후에 신흥무관학교, 그 역사를 만드신 거예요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천구백이십 년대 봉오동 전투, 천구백이십 년대 청산리 전투, 이 봉오동 청산리 전투의 주역들이 바로 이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입니다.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항일 무장투쟁의 그 초석을 다한 곳이 바로 이 신흥무관학교고, 그 신흥무관학교를 만드는데 자신의 모든 재산을 쏟아 부었던 분들이 바로 이 이씨 육형제입니다.
분들이다라는 것이죠. 아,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당시에 소위 지배층들, 소위 지배층들은요, 경술국치, 나라가 망하는 데 있어가지고 큰 저항이 없어요. 저항을 했던 세력들은 의병, 애국계몽운동, 기층민들 이런 사람들이었지, 실제 어떤 고위 관료나 이런 사람들 대부분은 큰 저항이 없습니다. 당시 이 저항의 어떤 모습들을 어떤 식으로 판단했냐면, 일제에 맞서 싸우는 것들은 그냥 산 것들, 천한 것들, 상놈들, 그런 놈들이나 하는 거야 라는 인식이 굉장히 팽배했어요. 내가 어찌 감히 그래 이렇게 손사래를 치는 그런 모습, 그런 분위기가 있었다는 이야기예요. 이게 말도 안 되죠. 그죠? 그런데 이 이씨 육형제 이 집안이 어떤 집안이냐면, 여러분들 그 오성과 한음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 오성대감, 바로 백사 이항복, 그 이항복 집안이에요. 이 집안에선 정말 이 재상들이 쏟아져 나왔던 조선의 삼한갑족입니다. 삼한갑족이라고 하는 의미는 삼한은 우리나라고 갑족은 으뜸을 얘기하는 거예요. 당시 있는 양반 집안 중에서 최고의 집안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그 최고의 집안이 모두 한꺼번에 가족들과 식솔들이 재산을 다 처분하고 간도에 가서 독립운동 기지를 세운다. 이게 알려지면서 이건 그냥 충격이었어요. 그 당시에 그 장면이 바로 이 이씨 육형제 삼한갑족의 노블리스 오블리주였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그분들이 어떻게 돌아가셨냐면, 이씨 육형제 첫 번째, 첫 번째 그 최고 장남은, 아, 이게 지금 믿겨지지가 않아요. 굶어서 돌아가셨어요. 아니, 재산이 이조 삼조가 되는 집안이에요, 여러분들. 그런데 그 마지막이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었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이게 믿겨지십니까? 그 엄청난 재산을 상속받았던 둘째 이석영, 이분은 가족과 함께 실종되셨어요. 어디, 어디로 사라지신지도 몰라요. 어디 끌려가서 아마 돌아가신 거겠죠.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참 많은 빚을 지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이회영 기념관에 가서 우당 이회영 선생의 어떤 그 사진들을 보면서 우당 이회영 선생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일제강점기에 그렇게 싸우셨던 많은 분들 앞에서 제가 참 숙연해지더라고요. 그분들이 그 광복 이후에 살아오셨던, 살아남은 그 가족들이 살아오셨던 모습들을 보면 정말 그 낚시터에서 이 고기 밥 이거 파시면서 연명하셨던 그런 가족사가 있어요. 아, 내가 정말 그 얘기를 듣고 너무 너무너무 속상하더라고요. 그 이회영 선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대단하신 분이에요. 육십육 세에 이 상하이에서 활동하다가 이 만주 쪽으로 가십니다. 이 만주 쪽에 이 만주 사변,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 사변 벌어지잖아요. 만주 사변 벌어지면서 이 만주 침략의 총책이었던 일본 사령관 그 무토라는 인물이 들어와요. 근데 이 이회영 선생이 바로 그 무토를 처단하기 위해서 상하이에서 이 만주 쪽으로 향하다가 거기서 이제 체포가 되어서 결국 모진 고문 속에 뤼순 감옥에서 순국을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. 이분의 삶은요, 일관된 삶을 살아오신 분이에요. 끊임없이 물어보세요. 스스로에게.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를 끊임없이 물어보신 분입니다. 이분 청춘 때 정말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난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그 집안에 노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노비들에게 존댓말을 썼던 분이에요. 여러분들 이게 당연할 것 같아요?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이 시대는요, 노비들은 그냥 종이에요, 종. 그들한테 하대, 반말하는 거, 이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. 이게 어떠한 죄책감도 없어요. 너무 당연한 문화였기 때문에 그래요. 신분제의 어떤 그 전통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. 근데 그런 어떤 강한 사회 규범 속에서 그 종들에게 존댓말을 썼다. 이거 정말 어려운 일이고요. 애국개봉 운동의 대표적인 단체하면 신민회 아시죠? 그 이회영 선생이 이제 신민회를 만드는데 또 앞장서셨던 분인데, 그때 이 신민회 창설 과정 속에서 전덕기, 그 남대문의 상동교회라고 있습니다. 그 전덕기 목사와 이제 많은 또 교분을 갖게 되는데, 이 전덕기 목사가 어떤 사람이냐면 숫장수 아들이에요. 이회영은 여러분들 삼한갑족의 아들이고요. 이게 아유, 이게, 이게, 이게 여러분들, 이, 그 당시에 이게 둘이 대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. 그런데 이 이회영 선생은요, 전혀 그런 거리낌 없이 그 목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국가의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그런 분입니다. 어, 근대의 특징이 뭐예요, 여러분들? 근대의 특징. 근대의 특징은 첫 번째가 평등입니다. 두 번째가 민주주의입니다. 세 번째가 자본주의입니다. 이게 이제 근대의 특징이잖아요. 그죠? 이런 근대, 우리 역사 속에서 근대의 인물을 첫 번째, 근대 인물 일 호를 꼽아보라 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저는 우당 이회영 선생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. 왜? 그는 그럴 수 없는 시대 분위기에서 가장 먼저 평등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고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던 분이에요. 이분은요, 그때 한 말에 공화주의자였습니다. 한 사람의 영웅이 세운 나라는 오래 갈 수 없다. 그 나라의 구성원인 국민이 나라를 세웠을 때 그 나라는 영원 부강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던 분이에요. 그분의 그 머릿속에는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그 공화국이 그려져 있었던 겁니다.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 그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가신 그런 분, 정말 일관성 있게 이어가신 어떤 그런 분이기 때문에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질문에 이분처럼 그냥 이분은 일생으로 답한 거예요. 말이 필요 없어요. 그냥 그분의 일생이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이었습니다. 진짜 그 순국하는 그 순간까지 나라를 구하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모든 것을 다 하셨던 예, 그런 분이에요. 그래서 이분의 호가 우당입니다. 우가 뭐냐면 벗 우자예요. 당은 뭐냐면 집당자. 이분이 곧 하나의 중심이 되어가지고 많은 벗들을 모아서 그 벗들과 함께 새로운 조국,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라는 그 의지가 담겨있는 호가 바로 이 우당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벗이라고 하는 것은요, 그냥 모이는 게 아니에요. 벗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있어야만 벗은 존재하는 겁니다. 삼한갑족의 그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이 이회영은요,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숫장수의 아들, 노비들과 함께 평등한 사람의 어떤 그 관계를 그 당시에 맺어가려고 했던 진정한 근대의 인물. 그래서 그의 호가 우당이 되는 것이죠. 지금 보니까 초록마녀 문종리님이 저의 일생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러기엔 전 용기가 없네요. 이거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. 감히 우리가 어찌 우당 이회영 선생님처럼 똑같이 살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저도 못해요. 네, 저도 자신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거예요. 따라쟁이라도 좀 되자고요. 예, 우당 이회영 선생을 왜 제가 제 인생 속에 이렇게 딱 박아두고 있냐면, 제가 옛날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. 학교에 있을 때 그 사교육기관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었거든요. 야, 그때 이 계약서에 이 계약금이 어마어마했습니다. 그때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아, 저는 저 안 흔들릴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. 나도 별거 아니야. <laughs> 똑같아. <laughs> 야, 저는 이게 이 액수에 이게 흔들리고 있는 저를 보니까 뭐 별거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때 한 일주일 동안 제가 고민을 했어요. 머리가 빠질 정도였습니다. 원형 탈모가 올 정도로 얼마나 스트레스가 심했으면. 예. 왜냐면 그 당시 제가 이제 공교육의 아이콘이었거든요. 공교육하면 뭐 최태성 뭐 이렇게 있고, 이제 사교육에 정말 어? 맞서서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공교육 교사로서 제가 딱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, 야, 제가 이 사교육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지금 그때는 이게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는데, 그때 진짜 그때 이제 월, 월요일부터 한 일주일, 일주일 그 마지막쯤에 제가 우연찮게 이 우당 이회영 선생님을 만나게 돼요. 평전을 통해 가지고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만나게 되는데, 야, 그때 그분이 저에게 던져줬던 그 말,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, 이거였어요. 사실 인간은요, 한 번밖에 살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내가 한 번밖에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사는 사람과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냥 사는 사람은 이 결과가 달라요. 저는 사실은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질문을 저한테 해본 적이 없어요. 왜? 나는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앞으로 그렇게 살 거니까 아무 생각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. 근데 처음으로 저한테 그 질문을 깨닫게 해주셨어요. 아, 내가 한 번밖에 못 사는구나. 아, 그러면 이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이라면 그냥 먹고 자고 즐기는 것으로만 이 귀한 인생을 마무리할 수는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교육에 나가는 게 나쁜 건 아닌데요. 그냥 제가 걸어왔던 길, 무료 강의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어떤 그런 길, 그 길에서 이탈하면서 제가 한 번의 인생을 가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 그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그 우당 이회영 선생의 그 메시지로 인해서 제가 마지막 날 그 계약서를 푹 찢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전 그래서 작게나마 실천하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버는 수입에 제가 유료로 갔으면 영이 하나 더 붙게 되어 있습니다.
그런데 진짜 지금은요, 하나도 안 아까워요. 아쉽지도 않고요. 후회하지 않아요. 예, 너무 행복해요. 그때 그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돈을 받고 제가 유료 강의를 했더라면 아마 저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지금의 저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런 순간의 선택 속에서 그분의 삶을 조금이나마 따라가는 어떤 모습들 여러분들도 하시면 돼요. 이천 원으로 제 멘토로 스카우트 해야 되겠습니다, 선생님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인생의 멘토를 지금 현재 있는 그 누군가로 삼지는 마세요. 왜냐하면 현재 살아가는 이 사람들은 아직 검증이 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. 저도요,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저도 약한 사람이거든요. 어느 날 갑자기 신문에 유명 강사 최태성 뭐 땡땡땡 이거 나올 수도 있어요. 물론 저는 어떻게든 그런 모습으로 제 마무리를 하고 싶지 않다는 신념은 있지만 모르는 거예요. 인생의 멘토는요, 역사에서 한번 찾아보세요. 역사에서 찾는 멘토는 검증되신 분들이잖아요. 일생으로 검증되신 분들이죠. 저 아직 일생이 안 끝났어요. <laughs> 저는 아직 일생이 안 끝났어요. 나 좀 더 살자고. <laughs> 그 일생 그 마지막으로 제가 답할 수 있는 순간이 올 때, 그때 비로소 저희 멘토의 자격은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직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만나는 게 전 너무 좋아요. 사실은 연구소에서 이제 너무 저를 걱정하는 거예요. 선생님 지금 너무 일정이 너무너무 이게 지금 너무 벅찬데 오늘 라이브는 좀 쉬시죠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너무 제가 감사했어, 고마웠어요. 그런데 제가 가야 될 길, 그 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우리 별님들과 이렇게 만나면서 이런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는 시간, 이 시간이 정말 저한테 너무 귀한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좀 온 겁니다. 네.